여기가 사실은 정말 산 좋고 물 좋은 동네인데 여기가 한때 탄광으로 먹고 살던 곳이죠? 네! 이 문경은 저희 아버님도 잠깐 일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는 뭐 태백, 봉화, 문경, 옛날 탄광으로, 광산으로 생계를 하던 곳인데 이제는 그게 다 사양산업이 돼서 지역 경제가 정말 어렵죠? 네. 그래서 사실 우리 앞으로 이 나라의 대통령은 다 중요한데 경제를 살려야 됩니다. 그렇죠? 네. 경제를 살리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는 어떤 사람은 너무 많이 가져가지고 썩고 있고 다른 사람은 필요한데 없어서 못 쓰고, 이러니까 소위 말하는 양극화, 불공정, 불평등이 자원을 효율적으로 쓰지 못하게 해서 사회 전체적으로 침체가 오는 겁니다. 이 불공평과 양극화가 경기 침체 원인이 됐어요. 이거를 고쳐내야 되는데 공정한 사회를 만들면 경제 활력이 살아난다. 그 중에서도 이 공정성이라고 하는 게 수도권과 지방의 불균형을 완화하고 균형을 찾아가는 공정성이 사실은 또 다른 성장의 길입니다. 지역이 사는 길이겠죠? 네! 이거를 우리는 공정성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기후위기 때문에 화석연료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탄광도 이제 앞으로는 이제 효용이 사라집니다. 신재생에너지 시대로 에너지의 대전환이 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산업은 전부 화석연료에 의존하고 있어요. 탄소 발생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 현 상태로는 수출이 막힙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소 경제 시대로, 탈탄소 시대로 산업을 대대적으로 재편해야 되는데, 그러면 일자리도 새로 생길 것이고 기업들도 새로운 길이 생길 것이고 새로운 산업도 생겨나겠죠? 네! 문제는 그거를 기업들이, 개인들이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대공황 시대 뉴딜처럼 지금 현재 미국 정부의 바이든처럼 대대적인 국가 투자를 통해서 강력한 경제 부흥 정책을 통해서 새로운 산업으로 전환해야 됩니다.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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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세계적 전환의 위기인데 위기에는 반드시 기회가 들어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꿔서 새로운 성장과 도약의 기회로 만들려면 유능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로만 유능한 게 아니고 실력을 실천해서 실적으로 증명한 사람이라야 우리가 앞으로 미래도 맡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실력 있고 실천했고 실적을 가지고 증명한 미래 대통령감이 누구겠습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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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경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문경도 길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에너지를 화석연료, 즉 석유, 석탄 이런 데 의존하지 않고 이제는 태양, 그리고 이 바람, 또 산에 저렇게 많이 우거진 유기물 이런 것들로 에너지 생산을 해야 됩니다. 이 에너지 생산이 전국 곳곳에서 누구나 아무 때나 에너지를 생산해서 쓰고 남는 건 팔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마치 농작물을 농사를 지어서 먹고 남는 거를 팔아서 돈을 버는 것처럼 이제는 태양 농사를 지어야 되고 바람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태양 농사, 바람 농사를 동네 주민들이 함께 지어서 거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우리가 노후를, 현재 삶을 갖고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바람연금, 햇빛연금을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바람연금, 햇빛연금. 바람연금, 햇빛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바람과 태양을 에너지로 바꾸는 투자를 해야 하는데 그 투자를 정부가 맡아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를 생산해서 서울로, 부산으로 팔 수 있도록 전력망을 새로 깔아야 합니다. 바로 지능형 전력망, 이걸 전국에 촘촘하게 깔으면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됩니다. 마치 박정희 시대의 고속도로가 전국의 산업화를 이끌었던 것처럼 에너지 고속도로가 이 바람과 이 태양을 여러분들을 부유하게 만드는 그런 자원이 될 것이고 그 길을 저 이재명이 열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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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저도 기차 시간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저도 즐겁게 오늘 기차 한번 타보려고요. 그리고 이 문경이 지금은 관광지로 조금씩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옛날에 전부 다 이 탄신으로 나르던 열차 궤도 아니겠어요? 이제는 이 정부도 유능해야 합니다. 시장도 군수도 도지사도 대통령도 유능해서 우리가 가진 자원들을 최대한 잘 활용하고 또 공평한 기회를 또 전국에 골고루 줘서 전국 어디서나 사람들이 희망을 갖고 살 수 있도록 이 문경에도 청년들이 돌아와서 미래를 꾸릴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저 이재명이 할 수 있는데 이재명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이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